Lascia ch'io pianga mia crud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
어쨌든 뭐, 뭐 각자 다 지냈습니까? 아, 저희는 들어올 때 이제 열 체크랑 소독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아,
열 체크하고 손소독하고.
네.
네, 여기 또 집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야, 이거 확실하더라고.
어. 오늘 또 뭐 도전할 게 있다면서요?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게 낫지 않나 이러면서 나한테 카톡을 보내더라고.
뭐를? 신화를?
어, 한 번에.
그리고 이제 슈트는 어떻게 잘 되고 있나?
영웅 실패 이력이 여덟 번이었는데 스무 번 다 채웠고.
오, 와, 씨.
와.
그러면 그때까지 하나도 안 나왔던 거야?
네.
네, 보시면은 일단은 영웅 인형이 이십 번 채우고 왔고 <laughs> 확정이네
아, 좋다.
아, 그러니까 확정해서.
그냥. 확정이네.
어.
예.
요건 사실상 슈트가 준비를 많이 해갔어.
아,
아, 준비 진짜.
아,
그럼 슈트는 이제 방송만 재밌게 하면 되겠다.
제일 어려운 거다 근데.
어.
<laughs>
<laughs>
정말 힘든 거죠, 근데.
깔끔하네.
지가 또 인정해 또.
어, 너무 잘한다.
내 거하고 그 다음 슈트, 그 다음 정세요.
사실 뭐 이제 끝나면 이제 형님 이제
아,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집에.
야,
아,
나와야지.
맞네.
많아 많아.
가져가겠네 일단은.
그래서 이거부터 하라는 거야.
아, 그래서 퇴출을 당해야 되나?
오, 저 위에 거.
오.
오, 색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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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나온다,
야!
오,
파란색은.
빨간색 피닉스.
피닉스! 아, 피닉 나오면 진짜
아이고.
아.
이거는 와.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와.
출시 형님 감사합니다.
추천이 감사합니다.
솔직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맞아, 맞아.
거의 점당 거의 그 이제 만 원짜리 치는 거예요. 그것도 하도. 아, 니니지 따라하고 있어.
이러면은 그냥.
진짜 뭐 나와야 뭐 뽑는 맛이어 나야지.
그러니까요.
뭐 나오지도 않은데.
아이. 한번 해보십시오.
오케이. 열 번이면 이게 이십, 이백만 원이야.
이거 하면 저거네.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뭐야?
일단 앉아서 해보세요,
뭐라도 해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형님. 안경 벗고.
한 번 더 해. 한 번, 한 번 더 해.
안경은 왜 벗어?
이게 시작이에요.
한 개 벗어. 한 번
아, 알았어.
이게
벗어.
안, 안경은 왜 벗는 거야 이거?
시작이에요. 어.
예, 몰라. 세 번째 거.
나온다. 색깔 개, 개 좋지?
가운데.
야.
색깔
너무
그거 몰라.
좋아요?
좋다.
오!
색깔 좋아요?
어!
아유, 넘어가야지.
아.
아유.
아유.
아깝다.
파란색 나오겠네요.
최소 파란색인데.
오! 어! 아! 와, 멈추는 줄 알았어.
아유.
아, 괜찮아요.
와.
부족했다.
아깝다, 저거는.
안경 빨리 써.
한 번 더 해봐.
어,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보세요. 한 번 더
잘
잠깐만.
해보세요.
나왔잖아.
아, 잘 나왔어.
잘 나왔잖아.
잘 나왔.
어, 흐름을 탔어, 흐름을 탔어.
식은땀이 나네.
꽉 나올 때까지. 그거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내가 잡을 때문에.
확률 더 줄였나 보네.
이백만 원, 씨발 하수기 봐.
나오나?
아, 사백만 원.
완전 줄였어요. 아.
소름.
이러면 안 사지. 누가 사냐고 솔직히 이거.
앞.
앞에서 사백만 원 말아, 말아먹어서 지금.
잘했지.
잘 들어가고 있어. 좋았어.
이 시국에 벌라고 하면.
숨죽여서 보게 되네. 아예 안 나오네.
와.
야, 씨.
야, 옆에 이 재수없게 안 가져라!
아! 이 새끼가 지금 시청자고 나발이고. 뭐 누가 사? 이거 사백만 원 부과금인데.
저도 다음 주부터 안 살려고요.
와.
안 사.
한번 가보자, 어떡하게. 짠!
야, 이러면 안 사지 이제. 안 사지. 안 사, 안 사, 안 사.
아, 안 사, 안 사, 안 사.
나
누가나 똑같아 결과는.
나 안경 보고 갈게.
뽑히면 많은 거야 이제.
아니 벗어 일단은.
아, 이제 그럼 살 준비해야지 이제.
일어나야겠네.
몸 풀어, 몸 풀어.
일단 일어나.
하나만 나와라.
아직 근질근질해 지금.
아, 아니 몇 번째야 지금?
아, 겁난다니까.
아이, 겁난다.
한 장은 줘야지. 지금 얼마치 날린 거야 지금?
아니 너무 안 나와.
육백에 먹은 거냐?
육백, 육백.
다음 주부터 절대 사지 마세요. 그럼 난 사야.
아 누가 사 이거를? 아 육 벗어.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다음 주 나 사야지.
아니 안경 벗어. 아, 머리 벗고.
안경을.
어.
니스 니스?
가오가니까 파란색이라도 나. 어휴.
오.
예.
야, 한 번 더 하세요 형님.
자.
아, 이러면 한 번 더 해야지.
어.
이게 아씨.
중요한 거는 수호성이 계속 나온대요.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 개새끼.
어, 많이 당해갖고 이거.
아이 존나 아팠어 여기. 존나 아파요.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야지.
존나. 자, 세 명, 세 개 남았다. 해봐, 누가 해봐.
나 하면 하면.
오케이. 벗어.
아니 보니까
팔백 년 차라리 강원랜드나 바카라 하거나.
그게 낫지.
야!
우와!
이십 이십 이십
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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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십.
정세영! 역시 정세.
자,
야 이제
역시.
이제 뽑기는 정세영한테.
역시 무조건 정세영.
어.
한 마리 더 나오면은 딱 본전 친다.
잘하더라. 잘해, 잘해.
공격 이런.
예.
여기까지 왔는데. 왔는데.
안경 잘했어.
놀 공격. 와 형님.
안경 좋았어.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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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형님.
나올 때 됐어, 나올 때 됐어. 어, 나올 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하시고 형님. 와.
세 마리 인정, 세 마리 인정.
야 이게 되네.
야.
세 마리 인정.
다음 주 사야지.
사야지.
사야.
<laughs> 다음 주 사야지.
사야지.
자, 안경 벗고 이제 마저 준비하고. 어. 다들 준비 알았어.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두 마리.
이거 뭐 마음만 좋은 거예요, 형님.
친구 들어가는 거 아니지?
몸은 안 좋은데. 오, 나왔다.
자!
아니 아니 아니, 잘다 잘다 잘다.
아니다 아니래 아니래
나 나와 나와 나와.
아니다 아니다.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다.
아니 이제 나올 타이밍인데 이거.
앉아.
타이밍은 타이밍이니까.
짭짭. 그렇지.
어.
와! 와!
우와! 나이스!
우와! 됐어. 아직 한 마리 더 남았어. 한 마리 더 남았어.
됐어, 한 마리 남았어.
어?
아, 나올 타이밍이었어.
자, 일단은 전설이장 줘도 되고.
좋았어, 좋았어.
가자!
우와!
설마.
설마.
와! 와!
와!
역시 역시
야, 이게 되네.
야 이거 안 나오는 건
누가 해라.
야, 이제 안 나온다.
해라.
이제 너야 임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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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해라고. 해, 이 새끼 앉아. 앉아 이 새끼야. 아, 벗어 이 새끼야.
아, 아, 이거 빼고.
안경 벗고. 벗어 이 잡이 검거.
됐어요.
길다 길다란 마대걸레라.
오케이. 나온다. 왼쪽 거 또. 아. 아까 전에 많이 나왔어. 아니야, 치지 마. 아직 아니야. 자세 잡지 마라.
보이죠? 주먹 보이죠?
오! 오!
나왔다!
숭.
아, 씨. 예, 지금 무성한 시간이 없어요.
아, 자세 잡고 있어야 되나?
자, 자리 좀 잡고. 예.
나오지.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어 이건.
아, 이거 씨.
이거
운이 좋아. 아니 운이 좋은 게 아니야.
나와야 되는데. 아, 씨.
무서워 무서워서 돌리건냐 이거.
아, 나 이거 뒤에 살기가 느껴진다.
자, 형 아, 안경 안경 안경.
미안해, 미안해.
깨질 수도 있으니까.
어, 나온단 말이야.
금이야 또.
나와야 돼.
다치거든.
아, 이거 이거.
한 번 더 걸요?
끝났을걸? 그러면은 인형부터 하겠습니다. 네. 둘, 셋. 으야!
오! 오!
자, 있어. 데몬 있어.
아, 말하는데 세 마리가 있었는데 두 마리군요. 오케이. 일단 이거 돌려봅시다.
제가 하는 게 아니라서.
돌려보고 파우스트 뽑아야 돼.
아, 안녕하세요.
아,
오셨습니까?
아유, 성나.
어, 제발.
갑자기.
장면!
맞아! 맞아!
아씨. 걔는 나오지. 그다음 슈트커. 근데 요거는 일단 다 준비 다 돼 있어요. 일단은 슈트커는.
보상.
예, 보상을 받고 받고 뭐 다 있죠?
받고
예.
네, 그게 끝이에요.
예, 뭐 다 있을 거. 일단 여기서 나와버리면은 개꿀딱인데.
와, 대박이네.
열아홉 번이니까.
확정이니까.
자, 가시죠 누가.
자, 소토.
자, 감정아 수트 수트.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오늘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하지.
때리진 않아.
제발.
아, 제발. 가. 아. 갑니다. 형, 가!
나! 와! 와! 야!
아, 이거 아,
한 마리. 아직 몰라 이제.
가자.
이러면 리니지 진짜.
야, 근데 이거 교체 카드도 해야 되지 너 중복.
나 믿어봐. 나 믿어봐.
리니지 얼마?
와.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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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깔끔하네.
아, 이게 여기서 나오면은 일단은 너는 진짜 칠, 팔억 버는 거야.
와.
아, 처음이냐?
네.
이 캐릭 처음이야.
처음이에요.
처음이네.
어, 인형.
자, 갑니다, 형님.
아, 신화도전.
나오면 저 여기 한 십 분 동안 맞을 수 있어요.
아.
어, 십 분 동안 맞을 수 있어요.
그건 맞지.
네.
집행검으로 그냥 꽂아줄게.
네. 아, 일단 눌러. 아, 눌렀어, 눌렀어.
그렇지.
삼, 이, 일. 눌러! 눌러! 혼자! 아! 아!
아, 아, 아 개새끼 없는 거야.
지금 누구야 이 진짜.
얼굴 떠버리네.
일단 모릅니다. 오늘 신화 인형 남았습니다. 하나 더.
네, 여기에 나옵니다. 위에 위에 열아홉 번.
아, 열아홉 번.
네, 열아홉 번.
신화도전 열여덟 번. 신화.
야,
진짜 미쳤다 진짜.
야, 돌았다 이거. 평생 먹고 자라는 이제 건물 하나가 들어가네 진짜로.
지금 영웅을 세 개 뽑고.
아, 전설을 도전하고.
어, 전설 도전해가 지금 이거 똑같거든. 지금 똑같아.
스무 장.
어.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자기네 얼굴 때리면 안 돼.
어. 아,
뭘 때려요?
아니 아니. 빨간 거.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여기 당연히 귀여웠어. 둘이 뭐지? 이러면서. <laughs> 뭐지? 이분 내가 씨 어디 가서 맞는 놈이 아닌데 왜 이럴까?
빨간색이 나오면 맞는 거구나.
인디안 박 인디안 박.
야야야! 야 저거 저거 네 번째 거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오!
아이 미친 새끼들아, 존나 아파. 아프다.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새끼야. 개새끼야.
손 떨지 마세요, 형님.
오! 오!
아, 빨간 걸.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야! 마이오까지. 야!
두 마리. 야, 전설 나오면 빠따 가자, 빠따. 없어?
없어, 이거 끝이야.
이걸로 하면 끝이고 이제 밥 먹고.
소토야, 소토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마지막이네요.
이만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좋아.
아,
야, 이거 완전 게이드가 아이가.
게이득이죠,
녹색, 녹색 그냥.
여기에서 그냥 세 마리 나와버리지. 두 마리 더.
자,
아, 오늘 폼 좋으니까.
가자!
왔다, 왔다.
아, 이건 없네.
어! 어! 이거.
내가 내가 쌍번개 갑니다.
오케이, 쌍번개.
쌍번개.
두 번 힘들대 지금. 자, 소리!
자, 지금!
아우! 다음에 질러.
지금.
아까비, 아까비.
마지막 컨텐츠인데요. 여기서 전설이 나와야 됩니다.
어.
전설 나오면은 신화도전 바로 갑니다. 음. 갑시다.
가자.
개똥으로.
세 번 도전.
가자! 서리!
저!
쓰리, 원!
고!
번개! 어, 안 눌리지 너.
눌러, 이 새끼야, 빨리!
번개!
있다.
자!
아우,
빠졌잖아요.
포인트를. 아.
이거 받네.
이거 잠깐만.
어, 어, 나왔다, 나왔다.
아, 살았다.
어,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야!
이런 거 전문.
딱 어차피 오 분 딱 하고 공지가 뜨기 때문에 초시계를 재고 여러분들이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금.
야, 왔어. 왔어.
용로 마지막 새끼들아. 용로가 왜 나와, 씨. 마이너스 또 아이콘인데.
아,
나 일 분 남았어. 야!
다음 주 갑니다.
마우스 올리세요.
십, 구, 삼, 이, 일. 눌러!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너무하네, 진짜 이 새끼는.
야.
또 탈락이야.
네, 다행히 중복.
야.
어차피 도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형님. 이제 이때.
존나 아쉽다, 진짜. 오늘 나온 게 하나도 없네.
두 번이 맞지.